안녕하세요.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한산도 제승당에 나와서 해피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어, 최초 삼도수군 통제영인데요. 이곳을 관리하고 계시는 김상영 소장님께 이곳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는 잘 아시다시피 제승당입니다. 제승당이라는 곳은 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않는데 중요한 어떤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위험한 시기, 어, 임진왜란, 우리나라 칠 년 동안의 어떤 전쟁을 승리로 이끈 최고의 주역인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어, 최초 삼도 수군 통제영을 이렇게 설립해서 오 년 동안 어떤 통제사로 계시면서 어떤 국군을, 국난을 극복한 유서 깊은 어떤 역사 현장이기 때문에 어떤 모든 어떤 국민들이나 뭐 학생, 공무원, 군인, 경찰 모든 분들이 정말 어떤 충무공의 정신을, 그 나라 사랑, 어떤 그 멸사봉공, 어떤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어떤 배울 수 있는 이런 곳으로 학습의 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곳이 어떤 계속되었으면 이렇다는 마음입니다. 아, 예. 어, 여기는 그 최초 삼도 수군 통제영 제승당 내에 있는 수루입니다. 수루 건물인데, 어, 이 수루는 충무공이 여기 임진왜란 당시에 천오백구십이 년에서 구십팔 년까지 계실 때, 어, 여기서 어떤 전략을 짜고 뭐 독서도 하시고 이런 어떤 곳이 중요한 곳인데, 우리가 잘 알려져 있는 바와 같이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리 혼자 앉아, 그 수루가 이곳입니다. 본 이거 수루라는 뜻은, 수는 변방수, 국경지방, 또 전쟁을 할 때에는 적과 아군의 경계 지점, 그런 곳에 있는 적의 동태를 살피는 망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전체 구역이 어떤 사적 백십삼 호 제승당이지만은 어떤 좁은 의미로는 여기에 본 건물이 제승당입니다. 충무공이 임진왜란 당시에 계실 때는 운주당이었습니다. 운주당은 어, 지혜를 짜서 전략을 수립하는 집이다. 의미는 이렇습니다. 어, 충무공 계실 때는 운주당이었지만은 이게 칠천당 해전 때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달에 어떤 그 원균의 어떤 통제사로 있을 때 불타고 폐허가 돼서 어, 폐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백사십이 년 뒤 천칠백삼십구 년도에 그 조경이라는 통제사가 이쪽에 발령받아서 와서 보니까 불타고 폐허가 돼서 안타까워서 다시 집을 짓고 어떤 제승당이라고 이름 명명을 했습니다. 제승당은 제압을 해서 승리를 이끄는 집이다. 이런데 충무공의 어떤 집무실 겸 지본부다. 현대의 지금 현재로 보면은 해군작전사령부 또는 뭐 해군본부 정도로 이렇게 봐도 될 겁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수군의 어떤 총 어떤 그게 어떤 이쪽에가 본 어떤 지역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전체 육군과 이렇게 다 해서도 어찌 보면은 그 총지본부가 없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아주 중요한 어떤 그 곳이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제승당이라는 의미는 제압을 해서 승리로 이끄는 집이다 이런 의미인데, 손자병법, 중국 고대 병법의 손자병법 허실편에 보면은 수인지이 재류, 물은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지형에 따라 흐르고, 병인적이 재성, 전쟁은 적의 상황을 정확히 알아야 승리할 수 있다 이런 어떤 문구가 있습니다. 그거를 어, 조경통제사가 거기서 영감을 얻어서 제승당이라고 명명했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는 그 한산정이라고 합니다. 한산정이었는데 임진왜란 당시에 충무공이 여기 계시면서 어떤 할 연습을 어떤 했던 곳이다 이런 보면 되겠습니다. 할트, 간단히 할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바다를 보시다시피 간협과 있고 사, 사대까지 거리는 백사십오 미터입니다. 백사십오 미터인데 바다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할 연습장이 있는 곳은 어, 우리나라에는 이곳밖에 없다. 이렇게 보면 세계적으로도 그 드물다고 이렇게 합니다. 어, 바다를 가로질러서 할 연습장을 했다는 것은 충무공이 어떤 그 지혜와 전략이 어떤 숨어 있었다고 보이지 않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왜? 수군은 바다에서 어떤 전투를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바다는 어떤 기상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나 날이 흐릴 때, 뭐 맑을 때, 어, 바닷물이 감조, 물이 또 만조 때, 또 뭐 계절에 따라서 다 거리 감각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실제 전투의 어떤 그거를 경험하기 위해서 이곳을 선택했지 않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서 충무공이 천오백구십사 년 봄과 천오백구십육 년 봄에 두 번에 걸쳐서 무과시험을 이렇게 여기서 조정에 건의를 해서 어떤 무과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한 백삼십 명 정도의 어떤 초급 장교들을 배출을 해서 전투에 투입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예, 여기는 이제 유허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제승당 내에는 이쪽에 좌측에 있는 유허비는 천칠백삼십구 년도 그 백구대 조경이라는 통제사분이 그 제승당을 중수로 하고 다시 유허비를 하나 남겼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승당 터다는 어떤 그런 거를 남겼는데 내용은 그렇습니다. 고 통제사 충무 공 이순신 한산 제승당 유허비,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측에 어떤 묘비는 어, 천팔백칠십칠 년도, 천팔백칠십칠 년도 그 백구십구 대 이규석이라는 통제사가 어떤 이렇게 세운 건데, 어, 이분은 충무공의 어떤 직계 후손입니다. 직계 후손인데, 어, 자기 조상의 어떤 그 내용을 좀 더 상세히 남기고 싶어서 그랬지 않느냐 싶습니다. 내용은 그렇습니다. 유맹수군 도독, 명나라 신종이, 명나라 십삼 대 황제인 신종이 충무공에게 어떤 그 자기를, 도독이라는 자기를 내려줘서 조선시대에는 어떤 명나라가 망하고 한 이백 년 이렇게 지나서도 계속 어떤 명나라의 어떤 상징력을 썼다고 이렇게 봐집니다. 비석에 놓은 대부분 뭐 어떤 유명 뭐 이런 조선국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는 수군 도독, 그 다음에 조선국 정선무공신. 선무공신은 천육백사 년도에 조정에서 임진왜란 때 공이 많은 어떤 무인들에게 공신 책록을 했습니다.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열여덟 명을 했는데, 일 등급에는 그 충무공 이순신 장군, 그 다음에 건율 장군, 그 다음에 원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원균도 그 선무공신 일 등급에 들어갑니다. 당시에는 원균을 아주 이렇게 인정을 해주지 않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충무사, 그 천구백칠십오 년도 정화사업을 하기 전에는 충무영당이었습니다. 영당이나 사는 의미는 똑같습니다. 그 충신이나 이런 분들을 모시는 곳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영당은 지역민들이 어떤 중심을 해서 이렇게 그 이순신 장군을 모셨다 이런 의미가 되고, 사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떤 이렇게 관리를 하고 어떤 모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요 영정은 충무공의 어떤 영정은 어떤 실물은 없습니다. 남아있는 게 왜 충무공의 어떤 실물 초상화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조선시대에는 그 초상화는 아주 일반화되어라든지 왕비라든지 그 정승이라든지 공신 이런 분들은 이렇게 이제 초상화를 이 널리 그 일반화되어 있었는데, 임진왜란 전건은 거의 다 임진왜란 때 불타고 없어져 버리고, 그 이후에는 어떤 일반화됐지만은 충무공은 돌아가시고 나서 육 년 뒤에 공신으로 이렇게 책록이 됐기 때문에 초상화가 남아있는 나오는 어떤 그 모습이라든지 그 덕수이씨 후손들의 골격을 이렇게 나름대로 고정을 해서 복원한 상상도라도, 상상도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충무공 어떤 영정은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됩니다. 어, 표준 영정은 현충사에 있는 어떤 영정이 표준 영정입니다. 어, 여기는 그 현충사에 있는 영정과 모습은 똑같습니다. 모습은 똑같은데 복장만 다릅니다. 복장은 여기는 삼도수군 통제사 무인으로 계셨기 때문에 그 구무관복, 그 통제사 복장으로 이렇게 그린 것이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노란색 깃봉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주머니가 보입니다. 저거를 병부주머니라 이렇게 합니다. 병부주머니인데 저게는 뭘 보관하느냐? 어, 조선시대의 어떤 그 군사를 움직일 수 있는 지휘관으로 임명을 받으면은 왕이 이런 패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 패 이름은 발병부라고 이렇게 합니다. 패를 만들어서 한쪽은 발병, 군사를 움직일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되고, 한쪽은 직책, 삼도수군 통제사, 뭐 전라좌수사, 뭐 경상관찰사, 뭐 정읍행감, 뭐 이런 어떤 그 직책이나 또는 그 암호, 숫자를 이렇게 기록해 가지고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하나는 왕이 보관하고 하나는 지휘관이 주면은 자기 어떤 저 병부 주머니 안에 넣어 가지고 보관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군사를 움직이게 될 어떤 시기가 되면은 왕의 어떤 그 명령을 받은 선전관을 보내서 같이 맞춰보고, 맞으면은 아, 이 사람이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이 맞구나 되고, 이순신 장군도 이 사람이 왕의 뜻을 전달하는 신하가 맞구나 이렇게 돼서 실질적인 군사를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아주 자기 신분을 나타내주는 유일한 어떤 그 표시이기 때문에 항상 그 생명과 같이 보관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최초 삼도수군 통제영에 대해서 우리 김상영 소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자, 소장님 오늘 너무 이거 설명해 주셔서 잘 들었습니다.
어, 멀리까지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이곳 최초 삼도수군 통제영 제승당은 어떤 역사적인 의미가 아주 깊은 곳이고, 충무공이 여기서 임진왜란을 어떤 극복한 주 어떤 지역이기 때문에 충무공의 어떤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어떤 모든 국민들이 국가를 생각하는 어떤 이런 역사의 장으로, 교육의 장으로 그 탈바꿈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시오.